최근 피투피 금융이 온라인과 입소문을 통해 점점 알려지면서 초저금리 시대 신흥 투자처이자 서민들의 중금리 대출 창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업을 자회사로 설립해 영업 중인 피투피 업체의 경우 대부업 규제까지 고스란히 적용받아 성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김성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인들의 투자를 받아 돈이 필요한 다른 개인이나 기업에 대출을 해주는 피투피 금융. 너무 낮은 예금금리에 돈을 맡길 곳을 찾던 사람들에게는 비교적 안정적인 투자처로, 대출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신용등급 하락 없이 빠르게 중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서민 대출 창구로 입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투피 금융업체의 이처럼 좋은 이미지는 광고를 하는 순간 달라집니다. 대부업체를 자회사로 둔 피투피 업체의 경우 광고를 할 때에는 반드시 대부업, 대부중개라는 표현을 명시해야 하고 과잉 대출을 주의하라는 등의 경고 문구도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서민금융상품으로 오해할 수 있는 표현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존의 대부업이 가진 고금리 등의 좋지 않은 이미지에 피투피 금융업의 장점이 묻힐 위험이 생기는 겁니다. 많은 피투피 업체가 대부업 규제를 받는 이유는 국내법상 피투피 업체는 직접 대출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금융사를 통한 간접대출 형태를 취해야 하는데 이 때문에 대부업체를 자회사로 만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대부업 규제까지 받게 된 겁니다. 업계 관계자는 규제 때문에 피투피 사업 모델과 다른 대부업이라는 표현이나 대출 경고 문구 등을 사용해야 한다며 고객들이 자칫 고금리 등 좋지 않은 인식을 가질 수 있어 광고에 어려움이 있다고 털어놨습니다. 대부업 규제로 인한 어려움은 또 있습니다. 올해부터 시행되는 대부업 감독 규정 개정에도 피투피 업체들의 발목을 잡는 규정이 있습니다. 총 대출액이 자기 자본의 열 배를 넘을 수 없게 된 겁니다. 피투피 금융업체는 대부분 자본이 적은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출 규모 확대를 위해서는 이 년간의 유예기간 내에 은행과 제휴를 맺거나 투자를 더 받아 자본을 늘려야만 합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